이번 영상은 폭식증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폭식증이란 과식을 절제하지 못하는 식이장애를 말합니다. 폭식증을 갖게 되면 적정선에서 음식 섭취를 멈춰야 하는데도 복통을 느끼면서까지 계속 먹어댑니다. 폭식증은 의외로 남성들보다 여성들에게 더 많이 발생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알코올 중독자들이 과음을 절제하지 못하는 것처럼 폭식증 환자들은 과식을 절제하지 못하는데요. 체격도 아담한 여성 혼자서 피자 한 판을 다 먹고도 모자라서 라면을 끓여 먹고 거기에 빵이나 과자까지 계속 먹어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계속 먹다가 음식이 다 떨어지면 그제서야 멈추고 쓰러져 잠이 듭니다. 그런데 몸에 좋은 음식을 해먹는 게 아니라 최대한 빨리 구할 수 있는 편의점 인스턴트 음식이나 자극적인 배달 음식으로 폭식을 하게 되죠. 그러다 보니 몸도 서서히 망가지게 됩니다. 폭식증이라고 해서 24시간 매끼니 폭식을 하는 건 아닙니다. 폭식증의 가장 큰 특징은 주로 혼자 있을 때 폭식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직장에서나 혹은 친구나 가족들과 함께 있을 때는 그렇게 많이 먹진 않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혼자 있게 되면 낮이고 밤이고 폭식을 하게 된다는 거죠. 혼자 자취하는 직장인이나 학생들 중엔 저녁에 혼자 있게 되면 스트레스를 받게 되고 그 스트레스를 먹는 걸로 해소하게 됩니다. 그리고 비슷한 상황인데요. 연인에게 이별을 당했거나 이혼으로 혼자가 되었을 때 혹은 혼자 해외로 유학을 갔을 때도 폭식을 시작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또는 남편이나 남친과 싸워서 사이가 냉랭해졌을 때도 폭식을 심하게 하는 여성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폭식증은요, 혼자라는 상황과 상당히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종일 혼자 있는 사람 중에 종일 폭식하는 분도 있습니다. 게다가 폭식증 환자들 중에 폭식증뿐만 아니라 그 외에 다른 여타 심리 질환을 가진 경우가 아주 흔합니다. 공황장애나 우울증, 알코올 중독, 그런 여타 신경증을 함께 가진 사람들이 더 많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 스트레스에 더 취약할 수밖에 없고요. 어떤 자극을 받게 되면 식욕을 참지 못하고 먹는 걸로 스트레스를 해소하게 됩니다. 폭식증 환자들이 공통적으로 흔히 말하는 게 있습니다. 내가 먹는 게 아닌 것 같다라는 말을 가장 많이 합니다. 마치 굶어 죽은 귀신이라도 붙은 것처럼 정신없이 먹게 된다고 합니다. 자기도 왜 그렇게 미친 듯이 먹는지 모른대요. 항상 다 먹고 나서 후회하죠. 이들은 왜 이렇게 혼자가 되면 스트레스를 받아서 걸신 들린 듯이 먹게 되는 걸까요?
수많은 폭식증 상담 사례 중에 한 분의 사례를 각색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A라는 20대 초반의 여성이 있었습니다. A씨는 휴학생이었고요. 약 6개월 전부터 심한 폭식증이 시작됐습니다. 휴학 후 혼자 자취를 하던 그녀는 낮에는 알바를 했고 저녁엔 혼자 집에 있을 때가 많았습니다. 혼자 있는 밤 시간엔 자꾸만 외로움과 공허감이 몰려왔습니다. 그 마음의 허기를 채우기 위해 편의점에서 컵라면과 빵, 과자를 잔뜩 사왔습니다. 그리곤 TV를 보며 계속 입에 음식을 넣었습니다. 편의점 음식이 다 떨어지면 배달을 시켰습니다. 피자 한 판을 시켜 혼자 다 먹었고 그러고도 멈추지 못해서 떡볶이나 치킨처럼 자극적인 음식을 계속 시켜 먹었습니다. 먹다가 지칠 때쯤 쓰러져 잠이 들었습니다. 그런 생활 패턴을 6개월이나 반복했습니다. 연기자 지망생이었던 그녀는 체중이 불어나고 건강이 망가지는 걸 알면서도 폭식을 멈추지 못했습니다. 병원에서 약을 처방받아 먹어봤지만 그마저도 소용없었습니다. 알바를 마치고 자취방으로 가는 길에 편의점을 그냥 지나칠 수 없었습니다. A씨가 폭식을 시작한 건 6개월 전 휴학을 한 직후였습니다. 어릴 때부터 예쁜 외모에 공부도 잘했고 춤과 노래도 잘했던 그녀는 연기자가 되는 게 꿈이었습니다. 그러나 보수적이던 부모님은 딸이 학교 선생님이 되길 원했습니다. 부모님의 뜻에 따라 사범대에 진학한 A씨는 억지로 학교를 다니다가 연극영화과에 진학하고 싶은 욕심에 부모님 몰래 휴학을 했습니다. 휴학한 사실이 부모님께 곧 들통났고 부모님은 엄청나게 화를 냈습니다. 넌 이제부터 내 자식 아니다. 버린 자식이다. 라는 말을 듣고 그녀는 쫓겨나듯이 집을 나왔습니다. 부모님과 등을 진 후 혼자 자취를 했고 알바비로 생활비를 충당하며 연기학원을 다녔습니다. 그때부터 A씨는 그전에 없던 폭식증이 시작됐습니다. 그 후 폭식을 멈출 수 없었고 슬림했던 몸은 두세 달 만에 체중이 10kg 넘게 증가했습니다. 더는 살이 쪄선 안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머리는 음식을 거부하는데도 손이 저절로 움직여 음식을 입에 넣는 것 같았습니다. 배가 너무 아픈데도 복통을 참으면서까지 계속 먹게 되었습니다. 음식을 억지로 참으면 그때는 가슴이 심하게 두근거려서 또다시 음식을 먹으려고 냉장고 문을 열었습니다. 마치 자기 의지로 먹는 게 아닌 것처럼 행동했습니다. 이러다가는 연기자의 꿈이 부모님의 반대가 아닌 폭식증 때문에 무너질 것 같았습니다. 결국 A씨는 이렇게 이성을 잃고 먹게 되는 폭식증을 해결하기 위해 저희 최면센터를 방문했습니다.
최면을 통해 A씨의 폭식증이 가진 불안한 마음을 들여다보았습니다. 그녀는 내 편이 아무도 없이 혼자 버려진 외로움 때문에 죽을 것만 같아요 라며 견딜 수 없는 극심한 외로움을 드러냈습니다. A씨는 지금 이 순간의 외로움 때문에 죽을 듯한 불안감을 느끼고 있었고 그 불안을 잠시라도 잊기 위해 미각에 지속적인 자극을 줘야만 했던 겁니다. 그래서 자극적인 음식을 마치 자해하듯이 잠들기 전까지 계속 입에 넣었던 겁니다. 그녀의 가족들 중엔 폭식을 했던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가족들 모두 적당량의 식사만 했습니다. 특히 그녀는 일란성 쌍둥이 중 언니였습니다. 그녀의 쌍둥이 동생 역시 소식주의자였습니다. A씨가 폭식을 보고 배울 만한 환경은 아니었습니다. 연기자 지망생이기 때문에 무엇보다 몸매 관리가 중요했는데도 그녀는 왜 그렇게까지 몸을 망가뜨리면서까지 자해하듯이 폭식을 해야만 했던 걸까요? 최면과 상담을 진행하면서 A씨에게 그녀의 어머니가 낙태한 또 다른 쌍둥이 동생이 빙의된 상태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A씨의 어머니는 결혼 후 10년 가까이 자연 임신에 실패하자 시험관 임신을 시도했습니다. 다행히 한두 번 만에 임신에 성공했습니다. 그런데 어머니는 새 쌍둥이를 임신해서 조금은 당황했습니다. 쌍둥이는 어느 정도 각오했지만 새 쌍둥이를 동시에 낳아서 키우는 건 부담스러웠습니다. 어머니는 남편과 상의한 끝에 새 쌍둥이 중 한 명을 낙태시키기로 결정했고 상태가 가장 건강해 보이는 두 태아만 남겨두고 한 아이는 낙태시켰습니다. 그 후 어머니는 쌍둥이 자매를 낳아서 키웠습니다. 그런데 낙태당한 한 태아의 영혼이 쌍둥이 중 언니인 A씨에게 자연스럽게 빙의되고 말았습니다. 다른 쌍둥이 자매는 모두 부모의 선택을 받아 사랑으로 태어났지만 그 낙태령만은 자기 편이 아무도 없이 혼자만 버려진 아픈 기억을 간직한 채 언니 A씨 안에 빙의되어 숨어 살아야만 했습니다. 그러다 A씨가 연기자가 되기 위해 부모님의 허락 없이 휴학을 하고 부모님에게서 넌 이제부터 내 자식 아니다, 버린 자식이다 라는 말을 듣게 되었고 그 한마디가 뱃속에서 세 자식 중 혼자만 버려졌던 두려운 기억을 자극했던 겁니다. 그리곤 그 순간의 외로운 고통을 잊기 위한 자극제가 필요했고 그게 바로 자극적인 음식이었습니다. 그래서 A씨는 자신은 폭식을 멈추려고 했지만 그녀 안의 불안한 낙태령이 계속 먹도록 명령했기 때문에 폭식을 멈출 수 없었던 겁니다.
폭식하는 사람들을 보면 이미 배가 꽉 찼는데도 꾸역꾸역 먹습니다. 뱃속이 한계에 이르면 토해낸 다음에 다시 먹습니다. 그런데요, 폭식증이 있는 사람들 중엔 반려견을 키우는 사람들도 많은데요. 자기가 키우는 반려견에겐 적정량의 사료와 간식만 주려고 합니다. 폭식이 강아지의 건강에 해롭다는 걸 알기 때문이죠. 그런데 정작 본인의 몸속엔 고문하듯이 음식을 밀어넣습니다. 왜 그들은 강아지의 건강은 챙기면서 정작 자신의 몸은 강아지보다 못하게 함부로 대하는 걸까요? 인간의 무의식은요, 철저히 자신을 보호하는 본능을 갖고 있습니다. 절대로 자신을 해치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칼로 손목을 그어서 피를 내며 자해하는 사람도요, 모기가 앵앵거리면서 손등에 앉으면 손바닥으로 모기를 칩니다. 칼로 자기 몸에 피를 내다가도 모기가 자기 피 빨아먹을까봐 자기를 보호하려고 그 조그만 모기를 잡는 거죠. 그렇듯이 우리의 무의식은 절대로 자기를 고문하거나 해치지 않습니다. 그게 무의식의 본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문하듯이 음식을 계속 뱃속에 넣는 폭식증 환자는 자기 무의식으로 먹는 게 아니라는 거죠. 자기 안에 함께 존재하는 낙태령이 폭식을 시키는 겁니다. 낙태령은 모두에게 소외당하고 혼자 버림받은 아픈 기억 때문에 늘 혼자 고립된 상황에서 강렬한 불안감을 느낍니다. 그래서 그런 상황에선 불안감을 완화시킬 수 있는 자극제가 필요하게 되는데요. 그중 가장 흔한 건 음식입니다. 자극적이고 맛있는 음식으로 미각을 계속 자극함으로써 혼자 있는 상황의 그 불안감을 순간적으로 마비시키는 거죠. 그래서 낙태령에 빙의된 사람 중엔 유독 혼자 있을 때나 혹은 이별 후 혼자가 되었을 때 강렬한 식욕을 느끼고 폭식을 통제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만약에 당신이 혼자 있을 때마다 외로움과 공허감으로 폭식을 멈추지 못한다면, 그리고 배가 터질 듯이 먹었는데도 또 다른 음식을 계속 먹고 싶어진다면, 그렇게 먹고도 내 의지가 아닌 것처럼 걸신 들린 듯이 음식에 계속 집착한다면 낙태령 빙의를 의심해 보는 게 좋습니다. 당신 안에서 심리적인 허기를 채우기 위해 자해하듯이 계속 음식을 꾸역꾸역 밀어넣는 그 마음은 당신의 마음이 아니라 혼자만 버려져 당신 안에 공허한 존재로 머물고 있는 낙태령의 허기진 마음일 겁니다.
사례자 A씨 외에도 정말 수많은 사람들이 낙태령에 빙의되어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폭식증의 고통 속에 살고 있는데요. A씨처럼 부모가 낙태한 형제 자매가 빙의될 때도 많지만 본인이 지은 낙태령이나 조부모 세대에서 지은 낙태령이 빙의되는 경우도 흔합니다. 그 영혼과 분리되어야만 당신은 폭식증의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으며 혼자 있을 때도 음식의 유혹에서 자유로울 수 있을 겁니다. 그 과정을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폭식증에 관한 이야기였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유익한 이야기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